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12월 30일 수요일 미리 보는 오늘의 운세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구독해 주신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12월 30일 수요일 쥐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분산 투자해야 될 때입니다. 몰빵 투자는 곤란한 그런 일진입니다. 불화 조심하시고요. 특히 욕심으로 인한 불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웬만한 것 양보하시는 게 좋습니다. 금전 유리합니다. 경쟁은 피하시는 게 좋고요. 성과도 기대에 미치지 못합니다. 애정 소식은 보통이고요. 행운의 색은 흰색, 행운의 수는 4와 9입니다. 12월 30일 수요일 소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기다리는 시기입니다. 오늘은 나아가는 시기가 아니고요. 물러서서 기다리는 시기다 이렇게 보시고 다툼수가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과의 의견 충돌이나 또 다툼, 배신 이런 게 따라다닐 수 있는 일진입니다. 주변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소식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일진입니다. 금전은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요. 경쟁도 피하셔야 됩니다. 성과 애정은 보통이고요. 행운의 색은 붉은색, 행운의 수는 2와 7입니다. 12월 30일 수요일 호랑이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오전의 노력이 오후부터 성과로 나타납니다. 결실은 오후부터 나타난다고 생각하시고 오전에는 열심히 한 곳을 향해 집중하시는 게 좋습니다. 금전 기대 이상입니다. 애정도 개청하고요. 성과는 기대에 미치지 못합니다. 경쟁 소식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노란색, 행운의 수는 0과 5입니다. 12월 30일 수요일 토끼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노력만큼 쌓이는 날입니다. 오늘 불로소득을 기대하기는 어렵고요. 몸을 움직이는 만큼 돈도 쌓이고 성과도 쌓이는 그런 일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금전 유리합니다. 애정도 개청하고요. 소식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성과와 경쟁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검은색, 행운의 수는 1과 6입니다.
12월 30일 수요일 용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생기 가득한 그런 일진입니다. 활력도 생기고요. 또 의욕도 생기는 그런 일진이라고 보시면 되고, 밖에 놔두는 것보다 빨리 귀가해서 가족과 함께 하면 기쁜 일이 더 많은 그런 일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경쟁 우위에 있습니다. 소식도 기대해 볼 만하고요. 금전은 기대에 미치지 못합니다. 성과 애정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검은색, 행운의 수는 1과 6입니다. 12월 30일 수요일 뱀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오후부터 구름이 걷히는 그런 일진입니다. 오전에 다소 불만스럽더라도 견디시면 오후부터 쾌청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구설은 조심하시고요. 애정 쾌청합니다. 경쟁도 위에 있고요. 성과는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금전 소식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파란색, 행운의 수는 3과 8입니다. 12월 30일 수요일 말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좋은 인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적극적으로 구애도 해보시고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애정 매우 유리한 그런 일진입니다. 경쟁도 위에 있고요. 금전, 성과, 소식은 보통의 기운입니다. 행운의 색은 노란색, 행운의 수는 0과 5입니다. 12월 30일 수요일 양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추진하기 적기입니다. 그동안 준비해왔던 일이나 계획했던 일, 오늘 적극적으로 한번 추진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출이 좀 늘어날 수 있는 그런 일진입니다. 단속 잘 하시고요. 경쟁 우위에 있습니다. 소식도 기대해 볼 만하고요. 애정은 먹구름이 드리워져 있습니다. 금전과 성과는 보통의 기운이고 행운의 색은 흰색, 행운의 수는 4와 9입니다. 12월 30일 수요일 원숭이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더할 나위 없는 좋은 기운이 많은 그런 날입니다. 오늘은 추진해 보셔도 되고 적극적으로 움직여 보시면 좋은 성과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성과 기대 이상입니다. 경쟁도 우위에 있고요. 소식은 아주 기쁜 소식이 들려오는 날입니다. 금전 애정은 보통이고요. 행운의 색은 파란색, 행운의 수는 3과 8입니다.
12월 30일 수요일 닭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오후부터 성과가 나타납니다. 고진감래라고 했습니다. 고생 끝에 낙이 오는 그런 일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건강관리에는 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성과 기대 이상입니다. 소식도 기대해 볼 만하고요. 애정 먹구름이 드리워져 있습니다. 금전 경쟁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붉은색, 행운의 수는 2와 7입니다. 12월 30일 수요일 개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오전에 준비를 끝내야 하는 그런 일진입니다. 준비 끝내고 오후로 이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두루 소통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팽 가르지 마시고요. 소식 기대해 볼 만합니다. 금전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요. 경쟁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성과 애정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검은색, 행운의 수는 1과 6입니다. 12월 30일 수요일 돼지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문을 열고 출발할 때입니다. 과감하게 시도해 보십시오. 금전 유리합니다. 성과도 기대 이상이고요. 소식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애정 경쟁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노란색, 행운의 수는 0과 5입니다. 이상으로 12월 30일 미리 보는 오늘의 운세를 모두 마무리하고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